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. 셀트리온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셀트리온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인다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연장 이틀 개인이 매수가 들어왔어요. 그리고 오늘 이제 거래량이 좀 많이 증가했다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일단 안 좋아지고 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전저점을 위협하고 있거든요. 그럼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빠지게 되면 14만 원 정도가 이제 13만 3천 뭐 500원 정도는 약간 좀 비중 조절 하셔야 되겠죠. 이탈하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봉상으로 말씀드리겠고, 분봉상으로 이제 18일날 말씀드렸는데 요 조그만 목표치는 일단 주고 밑으로 밀렸어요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요 날짜만 일단 바꾸고요. 그럼 얘는 이제 상승의 목표치는 얘는 없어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얘도 없어졌어요. 얘도 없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락의 목표치는 아직까지 요 구간, 그러니까 14만 1,000원 정도. 그 다음에 조금 더 크게 빠지게 된다면 13만 4천 원, 13만 5천 원까지도 일단 살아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요 구간이 15만 1,500원 이 구간이 쉽게 얘기해서 요 눌림목 여기 전저점 이탈하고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이제 요렇게 조그만 N자형이 하나 생겼어요. 그러면 15만 5천 원이나 15만 6천 원 정도 갔다가 눌렸다가 다시 이제 15만 1,000원을 지지해 준다면 요런 식의 이제 조그맣게 N자형 정도 생겨요. 그러면 이제 여기 이평선이나 요 오늘 이제 갭 띄운 자리까지 얼추 메꾸고, 여기서 밀렸을 때는 요 구간을 이탈하면 안 돼요. 15만 6천 원 자리 웬만하면. 물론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오늘 이제 오후장의 고점까지 밀릴 수 있다고 가정을 하지만 일단 이렇게 올라갔다 눌려고 다시 이렇게 가야 되겠죠. 그럼 이제 전고점 타진 한번 하고 여기서 눌렸을 때 요 갭을 오늘 이탈한 시가를 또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. 그러면 이런 N자형이 또 생기거든요. 그러면 그 N자형이 이렇게 갈 수 있는 얼추 비슷한 N자형이나 틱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셀트리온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물론 여기서도 이제 조그만 N자형은 요 전저점 살짝 이탈하는 라인인데 거기까지 미세하게 잡긴 좀 그렇고, 여기서 만약에 손절을 치셨다면 다시 이 고점을 넘어가기 전까지는 매수 관점이 안 됩니다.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